아, 근데 내가 내가 써놓고 내가 눈뽕 걸려갖고 <laughs> 카운터를 못 쳤어.
음.
아, 죄송. 그러니까 이럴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삼 번 간 건데
이거 뭐야?
그리고
자신감이 과했네.
백님 부탁드려요.
네, 그리고 다. 아, 왜 절로 가냐.
다음 장판 몇 초죠? 나
치, 응.
아, 아, 씨.
넘어가고 삼 부를 돌릴 틈이 없이.
잡았어, 잡았어.
확인.
여기 한 사이클 남. 좀 남았네요 또.
바로 삼 법을 한번 드릴게요. 삼 법을.
No no 그냥 힐 돌리세요. 어차피 우리 딜컷인데 여기.
근데 어차피 근데 뭐랄까? 삼 법을 근데 근데 심포하고 똑같아야 되는데 한번 잡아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, 저희 피보쌤.
그러니까 잡으면 반대 빨리 잡히니까.
그러시든가.
예. 이거 어차피 일 버블만 돌려도 찰 거라.
이거 차면 쓸게요 이제.
넹.
아, 이거 아, 맞겠다.
Good.
나이스 샷. 나이스 카운터.
나이스.
어우. 성민님 갈수록 워로드를 <laughs> 잘해지는 것 같은데?
제 바드 빼고 다 잘해.
<laughs> 어, 아니, 처음에는 되게 그 도발 이런 거에 타이밍 애매했는데 지금은 거의 마스터인데?
그래서 와요.
너 서포트 할 줄 모르.
네.
저희 열한 줄이요.
네, 한번 잡을게요.
오, 크게다.
쌍둥이 진토닉도 성형해줬어요?
아니에요?
저희 네 줄, 세 줄. 저희 잡을게요.
아,
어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아, 오케이.
우리 지금 누워있어서.
어.
될 것 같은데?
고고.
잡으셔도 돼요.
예, 컷. 오우, 씨, 뭐야, 이거.
아이고.
지금 밟아 저거.
아, 오케이.
뺑님 고마워.
아, 오케이, 확인. 이거 파도 터져나가는 건 정상인가요?
아, 원래
네, 저걸 밟아야 이게 터져 나가요.
음. 아하.
나중에 그게 안 생기나 봐. 그래서.
보라색 그 이상한 거.
어,
네네네.
오케이, 저런 거. 오케이, 확인.
그리고 미리 안 재워놓으면 나중에 막 미친 듯이 많이 나올 때 있잖아요, 뺑님.
네네.
그거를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어서.
음. 꺼져. 아, 이걸 밟아야 되는 거구나. 아프진 않은데요?
예.
첫 번째 줄은 안 아프죠?
이게 나중에 몰아 어 모- 몰아 나올 때 존나 아프.
예.
뭐야?
뭐야?
어, 도발 뭐야.
뭐야 이 도발.
뭐야 뭐야?
뭐야?
개웃기네, 이거.
도발.
<laughs>
어, 나 도발 안 들어간 걸로 봤는데.
들어갔어.
<laughs> 들어갔는데?
가다가 갑자기 탁 멈췄어.
어.
아.
워로드 개센데? 간악 사천오백만씩 나오네.
어, 오케이.
근데 님이 정읍인데 셀 수가 있나 그게?
네, 됐어요.
아, 저 넬레 판타지 너무.
반격.
제발 치지 말아줘. 나랑 로쌤 너무 아파.
예. 와, 난 저 창도 별로 안 아프네.
그냥 머리 위로 좀 돌려줄 수 있나? 아니면 뺐던가?
그지?
됐다.
무려?
언급사 무력고. 어.
나이스.
와우 장판.
와, 죽을 뻔했다.
몇 번에?
샷.
정무력까지 끌고 가면 되겠.
하울링 아껴놓.
번 드리고 삼 법을 드릴게요.
와, 미쳤다.
왜요?
저 틱당 천이백만 원씩.
도발?
와, 나 너무 행복하다. 막
바닥, 바닥.
포커스 샷 일억 뜨는데 행복함.
준비하세요.
바닥.
쫄잡을 준비하시고 순서 보시고 실수 안 하겠습니다. 이거 저 삼 단을 못 켜서 누가 대신 밀어줘야 돼요.
예, 밀고 있어요.
밀었다.
<coughs>
네, 피 관리 해주세요. 피 관리.
아니,
앙.
것. 아, 나 바운 못 받았네.
유신님, 상동님, 나라님,
것.
S.
와.
나 방금 좆될 뻔했어. 그 화살 카운터 치는데 화살 어, 반격.
여섯 시로.
반격, 반격.
아이씨.
어, 그 화살이 경직까지 있어가지고 경로에 없는 빙연기는 대답이에요.
아유, 나 못, 나 못 칠 뻔했어.
근데 뭐야, 목숨 두 개나 있었어가지고.
원래 내가 꼬이면 남도 같이 실수됨. 조심해줘야 돼. 나, 난 괜찮은데 바드 없는 팟은 너무.
음,
열두 시도.
십육 층 인파의 단단함.
다음 법을 언제 돼요?
저 방금 편, 저, 음, 아마 안 될 것 같아요.
십삼 절인데 그냥, 예, 그냥 쌓고 끝. 예.
제가 사슉을 빼고 버블 수급하는 걸 가져왔어야 되는데 까먹. 그러니까 이 파티 할 때는 그냥 서곡을 드는데 서곡을 빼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하쇼글 들면 근데 낙인 유지가 안 되잖아요. 하프로만 해?
사슉을 빼면 하프로만 해도 백 퍼센트 나오긴 합니다. 그러니까 사슉으로만 해도 나오고 하프로만 해도 나오는데.
어, 근데 어차피 이넴에서는 그게 안 되잖아요. 사십, 사 퍼센트, 하프가 보스만 칠이라는 보장이 있어.
그렇죠.
<laughs> 아, 시프트 눌러서?
그거 하프 조, 조정할 수 있어요. 네네네. 이넴에서는 뺍니다. 그러니까 하프가 사슉보다 나은 것 같아요. 피곤함. 그러니까 뭐랄까 마나 소모도 심하고 무력화 많이 필요하고.
아, 클이 안 뜨는 건 보소.
마지막에 받고. <laughs> 그래서.